자, 오백칠십육 번 몇 번? 자, 에프엑스가, 에프엑스가 오엑스 몇 승? 삼 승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에 더하기 k, 지엑스가, 지엑스가 오 엑스 제곱에 더하기 이 이래요? 맞아 안 맞아? x가 영에서 어디까지? 삼까지. 그죠? 얘가 얘보다 위에 있으니까 이거죠. 맞아 안 맞아? 맞아요? 그럼 정리 모드. 뭔 모드? 정리 모드. 오 엑스 삼 승에 넘어가면 얼마? 마이너스 십오 엑스 제곱에 더하기 케이 마이너스 이가 양수면 되지? 그럼 이 범위에서 이 녀석이 무슨 값이? 최소가 양수면 되네. 이해해요 안 해요? 그러면 미분치면 십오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삼십 엑스 이래 됩니까? 그러면 영하고 이 인정. 이게 공부가 안 되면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지 잘 모를 거야. 다 이해되죠 근데? 공부했던 사람들은. 증가 감소 증가지? 영에서 삼까지라며. 그럼 영은 영이고 삼은 영이지? 그럼 여기 요 값 보여 안 보여? 이 값이 영보다 커야 되잖아. 그러니까 등호가 빠지지. 여기 등호가 없잖아. 영이랑 같아, 같으면 되는 게 아니잖아. 이 범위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걔가 x축보다 위에서 되니까 x축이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이 넣은 값. 알겠어? 그게 이 넣은 값이 영보다 크다 이러시면 되겠다. 알겠어요? 민서 돼? 자, 그 다음에 오백칠십일 번 먼저네? 이런. 오백칠십일 번. 아우. 오백칠십육 번 하지 말라 그러지 않았어?
오백칠십육 하지 말라고.
그러니까 안 해주라고 그랬던 거 왜 했지?
네.
아, 이런 돌대가리 쉐리. 자, x가 이보다 크대요 여러분. 엑스 삼 승, 엑스 삼 승 더하기 k가 뭐보다? 삼 엑스 제곱. 이게 또 항상 성립하래지? 넘겨서 또 똑같네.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k가 양수면 되죠. 그러니까 이 범위에서 이 새끼 무슨 값이 역시 최소가 영보다 크니까 미분을 치자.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. 짜란짜란짜란. 이게 영하고 이지. 알겠느냐?
네.
그럼 증가 감소 증가해.
네.
그럼 이보다 크다며. 이보다 크다니까 이가 여기 아니야? 그럼 그림은 이렇게만 그려지네.
네. 네.
그러면 이 값이 양수면 되지. 그럼 같아도 되잖아, 영이랑. 여기 뚫려 있잖아.
여기가 뚫려 있잖아. 이거보다 큰 쪽에서만 양수면 여기 등호가 없기 때문에. 맞아 안 맞아? 저거보다 큰 조금만 커도 영보다 크잖아. 이게 영이어도. 맞아 안 맞아? 이게 영이어도 이보다 크다 해서는 영보다 크잖아. 이게 이니까 지금. 됐어 안 됐어? 이해했어? 얘가 영이어도 되는 거 알겠어?
네.
이해 안 해? 되죠? 오케이. 그 다음에 오백구십칠 번. 몇 번? 오백구십칠 번. 잔잔한 호수에 뭐를 던졌대?
음,
돌을 던졌더니 반지름이, 맞아요? 반지름의 길이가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대. 반지름의 길이가 일정한 비율로 증가해. 맞죠? 반지름의 길이가 일정한 비율로 이 초 후 증가율은 파이래. 봐봐. 오백구십칠. 자, 짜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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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란. 돌을 던졌어. 돌을 던졌더니 이런 파문이 생긴 거죠. 반지름의 길이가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대지. 그러니까 여기 초 단위로 나왔죠. 몇 초 후에. 그러니 반지름이 증가하는 속도를 초에 x라고 놔. 이렇게. 이해해야 돼. 초에 x만큼 커지는 거야. 초에 x만큼. 맞잖아. 이게 이거랑 똑같다고. 사람이 분당 얼마씩까 이런 거 있었죠. 그거랑 똑같은 거야. 초에 이만큼씩 커지는 거야. 됐어? 그죠? 그러고 나서 이제 문제를 풀 땐 몇 초 후? T초 후 하게 되면 반지름은 뭐가 돼 이제? 엑스티가 되는 거 아니야? 엑스티? 이해해요 안 해요? 이해하죠? 그럼 면적은 파이에 엑스티의 제곱 이래 되지. 이해해요 안 해요? 이해했어? 이거를 이거 다시 정리하면 파이의 x제곱에 t제곱 인정해 안 해? 이게 면적이고 이게 시간에 관한 함수 아니야? 맞아 안 맞아? 그럼 쟤를 뭐 하라고 이제? 미분하는 거잖아. 그럼 S prime은 얼마야? 파이 x 제곱에 시간에 관해서 미분하니까 이거지. 이해 안 해? 여기다가 t에다 뭐 집어넣으래? 몇 초 후? T가 이 초 때 넓이 증가율, 넓이 증가율, 넓이 미분한 놈, 증가율 미분한 놈, 변화율 미분한 놈. 알겠어? 그죠? 그래서 t는 이를 집어넣으면 사 파이 x 제곱이 되는 거고 그 녀석이 얼마? 얼마? 파이. 이해했어 안 했어? 그럼 x는 얼마? 이분의 일. 이해했어요? 이해했지? 그럼 다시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얼마? 사분의 파이의 t제곱. 됐어? 그럼 이거 미분쳐서 이제 삼 집어넣으면 돼? 삼 초 후에 넓이 변화율 구하래잖아. 이해했죠? 넓이, 부피, 길이, 변화율, 증가율, 감소율 다 미분해서 집어넣는 거. 알겠어?
여기 어렵, 이쪽 어렵게 할 필요가 없어요. 알겠지? 증가율, 변화율 이런 건 미분해서 집어넣는 거. 알겠어요? 자, 육백. 내리는 빗물의 양에 맞게 자동으로 크기가 변하면서 강수량을 측정하는 정육면체 모양의 측정기를 설치하였다. 낮 열두 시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여 측정기의 각 모서리의 길이가 매시간 오 밀리미터씩 증가하여 오후 한 시에 십 밀리미터가 되었다고 할 때 측정기의 변화율이 일삼오공공이 되는 순간은 몇 시냐? 이해했어, 안 했어? 이해했죠? 맞죠? 정육면체 모양의 측정기를 설치했대. 정육면체 모양의 측정기. 맞아? 이런 측정기가 있었던 거지. 이해해요, 안 해요? 그런데 이 측정기는 각 모서리가 이게 초당 오씩 늘어난대지. 오 밀리미터씩. 이해 안 해? 그럼 정육면체 최초의 이거 위치 크기 모르는 거 아니야? 그냥 A라고 놓자. 이해 안 해? 그죠? 그래놓고 몇 초 후? 또 T초 후 하게 되면 뭐가 돼? A 더하기 오티 되는 거 아니야? 한 변이? 그럼 부피는 뭐 하면 돼? 이 녀석 삼 승 하면 되네. 이해했어, 안 했어? 이해했어? 맞죠? 근데 오후, 아, 이거 이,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거기 그런 게 있네. 여기 이런 말이 있네. 이게 초당 얼마씩 증가한다고? 오 밀리미터씩 증가해. 그지? 그런데 열두 시에 이제 설치한 거지? 그래 놓고 몇 시간 흘렀지? 한 시가 됐지? 한 시. 맞아, 안 맞아? 한 시가 됐는데 초당이 아니라 시간당, 쏘리, 시간당 오 밀리미터씩 증가하는데, 맞죠? 오후 한 시에 십 밀리미터가 되었다 그랬지? 십 밀리미터. 단위 좀 생략할게. 똑같이 보면 되지, 단위를. 그럼 최초에 오였던 거지? 한 시간 흘렀잖아. 한 시간에 오 증가한다며. 그래서 십 된 거니까 최초에 오였네. 이해했어, 안 했어? 그죠? 그래놓고 문제에서 뭐래? 부피, 측정기의 부피 변화율. 부피 변화율이가 미분한 거지? 부피 변화율이 얼마가 되는 순간? 일삼오공공이 되는 순간 몇 시냐 그랬네? 그러니까 부피를 시간에 관한 식으로 만들면 오 더하기 오티의 삼 승 인정하세요? 맞아, 안 맞아? 그러면 이거 부피 미분하면 어떻게 돼? 이거 미분할 때 어떻게 하라고? 세 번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세 번 쓰면 오 더하기 곱미분하면 되잖아. 곱미분. 공식 모르면.
이해했어 안 했어? 그럼 이거 미분하면 오지. 그리고 얘 그대로 쓸 거 아니야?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그대로 쓰고 얘 미분하면 똑같지? 이거 이거 그대로 쓰고 얘 미분하면 똑같으니까 삼에 세 개가 있죠. 누가? 오에 오 더하기 오티에 오 더하기 오티가. 이해했어 안 했어? 이해해요? 아니 뭐 오 묶어놓고 해도 괜찮고. 이해했어 안 했어? 오 묶어놓고 미분해도 괜찮고. 그럼 이게 얼마가 되는 거? 일삼오공공 되는 이 t값 구해주면 되지. 알겠어요? 됐죠? 자, 그 다음에 육백이 번의 리을. 육백이 번은 뭐야? 자, 그림을 보니까 뭔님을 보라고? 그렇죠. 그림을 보니까 쭈앙 이렇게 돼 있고 쭈앙 이렇게 돼 있죠. 여기가 사네. 여기가 이죠. 넌 일이고 넌 삼이고, 그죠? 넌 오고 넌 육이래. 리을이 뭐야? t는 사에서 육까지 속도가, 속도가 뭐하니? 속도가 증가하니? 이거 속도 그래프야? 맞아? 이거 속도 그래프인데? 사에서 육까지 속도 증가해요? 아니잖아. 이 함수값들이 그냥 속도 아니야 지금? 속도 그래프라며 저게. 그러니까 여기선 증가, 속도 감소, 증가. 함수값들이 속도잖아. 접선을 보는 게 아니라. 이해 안 해? 접선을 봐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거고. 이해했지? 이해했어? 야, t는 일일 때 속도 얼마? 이. 함수값들이 속도라고. 이해했어? 그러니 속도가 증가, 감소, 다시 증가. 이해했어 안 했어? 여기가 속도가 영인 지점들. 이해 안 해? 여기가 속도 영인 지점들. 방향 전환점 두 군데. 이해하지? 얘는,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앞으로 갔다 가고 있다가 멈췄다가 다시 가는 거지 이렇게. 이해했어요? 오케이, 끄세요.